일단 녹화 눌러놓을게요. 상대 누구였지? 일라오이지.
경계하도록.
다리우스 대 요릭, 요릭이 이겨요. 그 다리우스 잘 못하면. 나 일렙 캐다고 싶은데.
실수하지 마라.
다 알아, 알아다 할 수 있지 않나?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블리츠가 그랩만 하면 네 명 있어도 좀 따요.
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나?
다리우스 없어도. 음. 내가 떨어져 인베를 안 가요. 제가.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제가 인베를 안 가는 이유.
멈추지 않는다.
어, 와드하네. 되게 쿨한 사람이네. 저러면 삼렙갱 당하거든요. 와드 초반에 쓰면 안 돼요, 님들.
후퇴는 없다.
저렇게, 저렇게 쓰면은 삼렙 때 와드를 못 박아서 삼렙 때 정글 갱 동선이 예측이 안 돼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룬특성은 방송국에 있어요.
내 목표는 명확하지.
로린베네도 있고 방송국에도 있고. 다리우스 파괴전차도 쓰는데 저는 한 번도 안 썼어요. 별로, 별로 안 좋아, 파괴전차.
명령은 내가 내리.
너무 약해요. 파괴전차를 되면은 뭐 탱이나 뭐 이런 거는 좋은데 너무 약해요.
감히 내게 대적하고 무사할 것 같나?
부실 티어 구간에서는 다리우스 하기가 좀 힘들어요. 밴이 많이 당해서 좀 힘들고, 첫 라인은 이렇게 Q스킬로 다 먹으면 돼요.
녹
First Blood.
자, 피 보고 미니언 피 보고 또 Q스킬로 또 먹으면 되죠.
Double kill.
뭐야?
길을 내라! 비겁한 자에게 관용은 없.
자, 이거 조심해야 돼요. 끌리면은 반피 이상 나와서. 자, 일라오이 상대할 때는 진짜 무빙이 좋아야 돼요. 근데 잘하는 일라오이들은 다리우스가 미니언 막타를 칠 때 미니언 막타를 치면은 무빙을 못해요.
경계하도록.
평캔하는 거 아닌 이상은 무빙을 잘 못하는데 그때 견제하거든요. 그거는 어쩔 수 없어. 맞을 수밖에 없는데
비겁한 자에게 관용은 없다.
그 견제를 잘 안, 안 하는 일라오이면은 상대가 좀 쉽죠.
이거, 이것도 여, 아이고, 연폭기 당해서
후퇴란 없다.
페이커 무빙 치고. 다 그레이브즈가 top mid 쪽이거든요, 지금? 여 중간 사이?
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나?
상거리로 돌아올 수도 있는데 어디 갈라나? 미드 갔네.
내 목표는 명확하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미니언 막 탔을 땐 무빙을 못해.
녹서스가 우뚝 서리라.
학살 중입니다.
뭐야, 게임이 왜 터, 터지냐? 뭐 하지도 않았는데 게임이 끝나겠네. 이건 재미없는데.
실수하지 마라.
후반을 못 가는데 오늘?
명령 내가 내리.
오.
길을 내라.
<laughs> 아, 근데 일라오이는 솔킬 따면은 진짜, 솔킬 따이면은 복구가 좀 힘들어요.
난 멈추지 않는다.
너무 세서 애가.
비겁한 자에게 관용은
아. 오, 야. 놀래라.
멈추지 않는다.
아, 저거 일라오이 그 촉수 맞을 때 그거가 딱 오냐? 어떡해? 저 슬로우 걸려서 플래시 빠졌네. 원래 유치하러 그냥 도망갈 수 있는 건데
실수하지 마라.
플래시 맞아가지고, 아니 촉수 그거 슬로우 맞아가지고. 다이브 안 치나? 그레이브즈? 근데 다이브 치면 전 죽어요. 확실히 죽는데 마스터이가 더블 킬을 먹지 않을까?
명령은 내가 내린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집 갔네? 테리죠?
경계하도록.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 아까 갱승 시킬 수 있었는데 그 일라오이 평타한테 치는 게 평캔 나와가지고 못했어요. 어떻게 보셨네.
넥서스가 서리라.
아무 말도 안 하고 있었는데. <laughs> 아씨, 눈썰미가 좋구만. <laughs> 그거 평캔 안 났으면 더블 킬했네. 제가 평캔 실수를 많이 해요 요즘.
내 목표는 명확하지.
여기 티어 플래티넘. 본캐 할 때도 유치가 되죠? 본캐 할 때랑 템트리랑 플레이는 똑같아요. 상대가 다를 뿐이지. 근데 그 쉔이나 좀 유치아를 들어도 라인전 때 킬을 잘 못 딸 것 같은 챔프들 있죠? 그 갈리오나 쉔이나 한타형 챔프들, 그 로밍공이나 이런거, 글로벌공이나 이런 챔프들 상대로는 텔 들어요.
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나?
그런 챔프들 상대로 유치화 되면은 한타는 좋긴 한데 라인전 때 쉔이 진짜 작정하고 씨에스 포기하고 궁이나 뭐 이런 거 타면 다른 라인이 터져서 차라리 스트레스 안 받으려면
후퇴란 없다. 멈추지 않는다.
텔 드는 게 훨씬 좋아요. 텔 들어도 쉔이나 뭐 갈리오는 다리우스가 라인전에 이겨서.
실수하지 마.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내 목표는 명확하지.
아, 다 맞았네. 어우, 야.
망쳐라, 약해 빠진 놈.
아, 저 개쎄, 무슨.
경계하도록.
정글 미드가 안 보여서 못 싸우는 거야. 쪼는 게 아니라. 개가냐나. 탑솔로의 자존심을 건드리네. 탑솔로한테 쫀다는 말 쓰면은 되게 짜증나거든요?
힘보다
아니, 미드 정글 안 보이니까 당연히 안 싸우죠. 지금 싸우면 그냥 개, 개처발리는데. 저 미드 가네, 저기. top이 각을 안 줘서 bottom 가는 거예요, 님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망했다. 이거 영혼 뽑기가 걸려가지고.
관용은 없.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그거 top을 많이 오네. 저 걸리고 궁 맞으면 진짜 아파요. 진짜. 저 이 스킬 맞고, 일라오 이 스킬 맞고, 일라오가 궁 쓰면은 피흡이랑 데미지가 존나 아프거든요? 그래서 무조건 튀어야 돼요. 일라오가 피가 없는 게 아니에요, 저건.
후퇴란 없다.
일라오의 피가 삼분의 일이었는데 삼분의 일 피 보고 맞다이 하면은 그냥 개털려, 개털려. 무조건 도망가야 돼.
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나?
일라오이 플레이 썼나?
비겁한 자에게 관용은 없다.
일라오이가 되게 침착하게 스킬을 잘 써서 뭐 그런 게 잘 안 나오네. 피하는 그게.
명령은 내가 내리. 길을 내라.
아, 요즘 원딜도 케이틀린 좋은 것 같아요. 케이틀린
난 멈추지 않는다.
저 많이 힘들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케이틀린 밴하는 추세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라오이랑 다리스는 손싸움이죠. 손싸움이에요, 손싸움. 다리스가 일라오이 스킬 잘 피하면 그냥 이 스킬만 피해도 이기기 쉬워요.
탑을 파괴했습니다.
내 목표는 명확하지.
일라오이가 무조건 이긴다고? 왜? 왜 그렇게 생각하시죠? 제가 그럼 뚝배기를 깨볼게요.
약점을 기억하라.
일라오이 뚝배기. 무조건 이긴다는 그 마인드를 내가 저 일라오이와 함께 바꿔줌.
실수하지 마라.
근데 일라오이가 <laughs> 좀 사려서 더 없네. 일라오이한테 Q스킬을 쓰려고 들어가면은 그 E 스킬 맞아요. 일라오이 E 스킬. E 스킬만 피하면 된다니까? 근데 E 스킬 맞으면 답 없죠, 다리우스가. 아, 맞아볼까요? 님들? 대, 저, 저 진짜 세요.
내 목표는 명확하지.
미니언 라인이 없어서 얘가 죽이질 못하네. 제가 촉수를 다 없애가지고.
비겁한 자에게 관용은 없다.
아, 망했다. 아, 봐봐. 존나 세. 그냥 존나 세요, 진짜. 진짜 세요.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씨발, 괜히. 괜히 해가지고, 아우, 진짜. 망했네. <laughs> 괜히 보여준다고. 보여준다고, 씨발. 미드 안 보이는데, 저기 까불다가, 씨, 죽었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후퇴란 없다.
<gasps> 알파를 안 써? 이기지 않나? 헐. 짜증나겠다. 얘 노플. 얘 노플.
명령 내가 내린다.
경계하도록.
사람들 되게 건전하게 싸우시네요. 욕 한마디도 안 하시고. 강탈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실수하지 마라.
건전히 싸우셔도 돼요. 저 정도까진 뭐. <laughs> 어그로 끌진 마시고.
처치했습니다.
멈추지 않는 역사 쑥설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얘 라인클레 진짜 잘하네. 와, 많이 죽었다. 오, 센스 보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여기 왜 다 온 거야, 근데? 블리츠는 왜 여기 있는 거야? 야, 이 차 압박해야 돼, 이거. 애들이 타워를 다 밀고 있어서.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명령 내가 내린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게임이 되게 재밌어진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반반 가네.
난 멈추지 않는다.
안녕하세요.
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나?
다리스는 롤인뱅이나 방송국에 있어요. 여기 티어 플래티넘. 페이스북 많이들 보시는구나.
압도적인 힘으로.
페북에 스간 치면 나와요.
공속은 되죠, 당연히. 다리우스 공속 제일 낮은 챔프들 중에서 한 명이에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스킬 다 피하는 스... 클라스. 미시다. 여기서 터졌다, 진짜. 다리우스 한번 끊으려고 왔는데 다리우스가 잘해서 터졌어, 터졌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저 여기 티어 플레라니까 플레? 얘들아. 플래티넘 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플래티넘이에요, 플래티넘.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는 원래 지금 티어는 다이아 삼이에요, 다이아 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가 요즘 솔랭했는데 떨어졌어요. <laughs> 아, 왜 자꾸 울어요? 저 다이아 일이나 마스터예요, 다이아 일 마스터.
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나?
다이아 일 마스터. 개안들아. 슬프니까 묻지 마요. 아, 다이아 일 마스터 실력은 돼요. 네, 다이아 삼이에요, 근데 지금. <laughs> 아, 팀은 아작났다니까? 요즘? 진짜.
난 멈추지 않는다.
아, 이거 털어도 되려나? 천분이에요? 시청자분들? 이거 골카 맞아도 잡죠. 시청자분들 오늘 볼 방송 없으세요? 오늘 아침에 방송한 사람 없나? 아이고. 아, 그래요? 오늘 핫이슈 받아서 그래요, 시청자분들. 그 아, 아침에 제가 오랜만에 방송 키니까 그 운영자분이, 운영자분들께서 제 방송을 봤나봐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보셨나봐요. 그래서 핫이슈 받았어요.
실수하지 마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아우, 나 연막탄 진짜. 그래, 그래, 그래. 에라이 자식아. 내가, 아, 죽여, 죽여, 죽여. 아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 그래. 이 크랩 하는 거 못 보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크랩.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하하, <laughs> 진짜 얘 뭐냐? 그 정체가 뭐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녕. 아, 뭐야. 뭐야, 왜 안 들어와? 뭐야, 이거 유치하 얽힌 거야. 아니, 너 왜, 왜, 내, 내가 골카야.
난 멈추지 않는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길을 내라.
가십시다. 카고이. 카고이도 좋아요, 다리우스한테. 다리우스가 어차피 궁이 투레뎀이랑 카고이도 되게 좋아요. 한타 때 탱이 좀 없으면 저희 팀 탱이 저밖에 없거든요.
명령은 내가 내린다.
탑베인이나 뭐 이런 애들은 다리우스가 템 나오면 좀 쉬워요. 그 탑베인이나 판테온이나 초반에 센 애들, 초반에 견제가 세서 다리우스가 숨도 못 쉬는 뭐 이런 챔프들 상대로는 부시 플레이하면서 게임하면은 되게 쉬워요. <laughs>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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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무것도 위협이 안 돼. 뭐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때려봐 임마. 어? 끌어봐. 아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뭐랑! 저 뭐 썼어? 빌지역 떴어. 아. 아, 개새끼 저거. 반응 왜 이렇게 빨라, 쓸데없이. 어? 그 좋은 반응으로 bottom을 이겼어야지. 지고 있네. 어. 빌지어트로 슬로우 걸려가지고 죽었어요. <laughs> 진짜. 무슨 듀오예요? 부캐 듀오? 부캐 듀오는 잘 안 하죠. 부캐 듀오는 솔랭이 더 재밌어서 이기는 거보단, 쉽게 이기는 거보단 어렵게 이기는 걸 좋아해서. 오, 딜량 이 등이네. 일단 이거 승급전이거든요. 이번 판, 이번 판부터는 좀 어려울 거예요. 왜냐하면은 제가 진짜 팀원운이 작살났거든요? 승급전 때마다? 플레가는 승급전인데 팀원운이 진짜 작살나요. 승급전 가면. 아마, 아마 질 수도 있어요. 게임. 다리우스 했는데 질 수도 있을 거야.